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사백삼십이 장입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찬송가 사백삼십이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고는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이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고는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풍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부유히 잠자리라. 저 동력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다시금 우리 새 한 주를 달리고 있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어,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이 한 주도 씩씩하게 담대하게 무엇보다 복음의 진리 안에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의 성도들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귀한 말씀을 열어놓고 우리의 영을 다지며 하나님 앞에 믿음의 결단을 하고자 합니다. 성경이 우리 예수님에 대한 큰 증거가 되오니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 이 말씀을 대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의 삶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증거들이 다 크게 나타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 가운데 힘들고 어렵고 풍랑에 있는 것과 같은 성도들도 있습니다. 주께서 명하셔서 잔잔케 해주시고 주의 이름으로 평온케 해주시기를 간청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새롭게 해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간구하오니 우리의 간구가 헛되지 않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어려운 일이 있을수록 더 담대하게 평소 때보다는 더 씩씩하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저희들을 돋우어 주시옵소서. 아프고 병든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두려움이 사라지게 하시고 고통을 멀리 떠나보내게 하옵소서. 치료의 시간이 줄어들며 이 병으로 인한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이 더 크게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옵소서. 방황하지 않게 하옵소서. 군무로 수고하는 자녀들의 피곤함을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병영의 생활을 지켜주시며 불의의 사고를 당치 않도록 보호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직장에서 애쓰며 수고하는 자녀들, 저들의 수고의 땀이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적당히 벌어서 적당히 먹는 것이 아니요 그저 일하는 즐거움 속에 하나님이 채우시는 은혜로운 성실한 양식을 먹게 해 주시옵소서. 멀리 해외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동녘이 환하게 밝아오는 태양을 볼 수 있게 하시고 잠자리에 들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아름다운 별빛을 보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도록 우리의 자녀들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이 말씀을 나눌 때에 주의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노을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자, 한 주를 시작하여 달려가고 있을 여러분을 격려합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어, 빨간색이 아주 강렬한 어, 가방입니다. 어, 여기 어, 예쁜 숙녀의 얼굴인데 주인의 얼굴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 가방이 하트와 무슨 관계가 있을까 이렇게 찾아보니까 짠! <laughs> 이 안에 하트가 있습니다. 하트로 된 거울인데 어, 뭐 어디 아주 가까운 곳에 여행 갈 때 쓰는 걸까요? 자, 어쨌든 자, 이 가방 안에도 하트가 있어서 보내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 가방 안에 조그만 하트가 있기를 한번 해볼까요? 마태복음 마흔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우리가 가끔 기도에 대한 말씀으로 받으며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예수님을 깨워야 한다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종종 설교를 듣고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가 그렇게만 볼 것이 아니라 보다 더 본질적인 곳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이 누구신가라고 하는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추어서 말씀을 본다면 좀 더 은혜가 있지 않을까, 좀 더 깊은 묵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의 상황은 그렇죠. 예수님이 배에 오르게 되었고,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사람들이 지난 시간에 있었는데 그 사람들에 대한 태도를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자, 그런 가운데 예수님이 배에 오르니까 제자들도 따랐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다에 큰 노을이 일게 되었다. 노을성 파도가 일어난 거죠. 어, 인력에 의해서, 음, 자전이나 공전에 의해서 일어나는 파도가 아니라 바람에 의해서 일어나는 파도를 노을성 파도라고 합니다. 자, 이 노을이 일어났는데 크게 일게 되었네요. 이 노을이 배를 덮치게 되었다. 배가 작은 걸까요? 아니면 파도가 컸던 걸까요? 어떤 것이 중요하든지, 어, 뭐 진짜 중요한 것은 그 배에 타고 있는 제자들이 기겁을 할 정도로 어, 그렇게 힘들게 되었으니까 배가 작든 크든 이 파도로 인하여 놀라게 되었다는 것이 더 중요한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다. 고단한 주님 좀 주무시는데, 아유, 참. 근데 파도가 이런데도 주무시는데 어, 제자들이 성화를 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웁니다. 자, 그러면 어, 제자들이 한두 명도 아니었을 거고 제자들이 더러 있었을 것이고 예수님이 주무실 정도면은 배가 큰 건 맞네요. 예수님이 주무시니까 어, 제자들이 깨웁니다. 뭐라고 깨운지 아십니까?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어, 제자들이 나름 믿음은 있었던 것 같아요. 주여 좀 깨어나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죽을 것 같습니다. 구원해 주세요. 어, 예수님에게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살려주세요. 예수님은 사실 음, 사공 출신은 아닙니다. 목수, 그 이제 예수님의 아버지가 요셉이니까 어, 그러니까 목수이기는 하지만 사공은 아닌데 이 상황에 그 배 안에 베드로나 또 안드레 이런 어, 어부 출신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주무시는데, 아, 내 두 나라 예수님이 일어나셔도 이 일에 대해서는 모른다, 뭐 이럴 수 있는데 예수님을 깨웁니다. 어, 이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무엇을 경험했는지를 아는 거죠. 우리가 앞에 말씀을 보았듯이 예수님에게서 일어나는 엄청난 기적들을 보았는데, 예수님의 기적이 오늘 우리가 이 배와 관계 있느냐 없느냐를 떠나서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한 겁니다. 자, 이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을 깨우죠. 구원할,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아유, 예수님은 이런 일이 좀 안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어, 우리는 이 말씀을 주로 이렇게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틀린 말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끼리 만나도 어, 필요하면 너무 막 그들을 의지하는 것도 문제지만 정말 절실하게 도움 필요할 때는 여러분이 이야기를 해보세요. 뜻하지 않은 곳에서 도움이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어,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괜히 어, 지나가는 개를 붙들고 야, 신세 한탄을 했더니 그 개가 도와주더라, 뭐 이런, <laughs> 이런 옛날 얘기도 있는데요. 하물며 어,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 이런 간구가 안 먹히겠습니까? 도와주세요라고 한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일어나십니다. 아우, 좀 귀찮아 죽겠네. 냅둬놔라, 좀 자게. 이렇게 말씀 안 하시고 일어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일어나서 뭐라고 하시냐면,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더라. 아, 이렇게 얘기하시네요. 믿음이 없다고는 안 하시네요. 믿음이 있긴 있는데 믿음이 작다는 겁니다. 근데 보면은 이걸 가지고 목사님들이 제자들을 꾸짖었다는데 아닙니다. 제자들을 꾸짖지 않습니다. 꾸짖는 것은 바람과 바다의, 아니, 저, 파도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에게는 현주소를 얘기하는 겁니다. 어찌해서 무서워합니까? 믿음이 좀 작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뒤에 뭐라고 말씀하면, 너희에게 겨자씨 알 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더러 저 산으로 옮겨지라 할 때 큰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아주 작은 믿음 하나로도 큰 일을 이룬다는데 믿음이 작은 자들아, 꾸짖은 건 아닙니다. 근데 이 작은 것은 사실 문제이긴 해요. 어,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믿음이 없어서 어, 바울처럼 죽는 것도 유익하다가 아니라 난 절대 죽으면 안 돼, 뭐 이런 느낌을 가지고 사는 믿음이 작은 것. 그래도 이 믿음이라도 있다면 우리는 주님을 깨울 수 있고, 주님이 꼭 뭐 주무신다라기보다 주님께 간청할 수 있고, 이 작은 믿음으로도 오늘의 파도를 잠재울 수 있다라고 한다는 점이죠. 믿음이 작은 자들아, 두려워하지 마라. 이 말씀을 꾸짖는 말씀으로 들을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상태를 말씀하시는 것이고, 이제 꾸짖는 건 뭡니까? 그렇죠. 바람과 파도죠. 여러분, 우리가 꾸짖음의 대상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분명히 잘못한 사람을 꾸짖어야지 피해를 입은 사람을 꾸짖어서야 되겠습니까? 거긴 왜 갔냐?
그곳엔 뭐 왜 있었냐, 뭐 하려고 그랬냐, 뭐 이런 식으로 가끔 보면 저도 어릴 때부터 아, 내가 피해를 입고 내가 손해를 봤는데 우리 부모님이 저를 자꾸 혼내더라고요. 어, 진짜 혼내야 되는 거는 저에게 가해를 한 쪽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날도 보면은 이게 가해한 자를 보호해주고 피해 입은 자를 <laughs> 오히려 혼내는 일들이 있는데 예수님은 안 그러십니다. 지금 바람과 파도가 제자들을 두렵게 했고 무섭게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작습니다. 그래서 왜 믿음이 작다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계시는데 예수님을 지척에 두고도 야, 예수님이 죽으면 우리 같이 죽는 건데 뭐 예수님이 돌아가시게 하겠냐, 예수님이 알아서 하시겠다. 야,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자 이러지 않고 아, 예수님 도와주세요 막 그랬을 거예요. 그죠? 예수님 좀 일어나서 어떻게 좀 해주세요. 아이씨, 믿음이 적습니다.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리고는 파도와 바람을 꾸짖으셨다. 그 다음 중요한 사건이 아니죠. 꾸짖으시니까 잔잔하게 됩니다. 뭐라 그랬을까? 고마해라, 시끄럽다. 바람과 파도여, 그만해라. 그만하면 됐다. 그랬더니 아주 잔잔하게 됐다는 거예요. 어, 시사하는 바가 크죠. 여러분, 우리 인생의 풍랑, 이거는 바람이 일으키는 것보다 더 심각하지 않습니까? 어, 저도 목사지만 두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질질 짜기도 합니다. 이럴 때 믿음 없음이 참 창피하긴 하지만 그래도 믿음 없는 그대로 주님께 호소합니다. 도와주세요, 주님. 목사지만 믿음이 적습니다. 믿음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니니 도와주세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꾸짖으실 겁니다. 여러분을 꾸짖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주변에 일어난 상황들을 꾸짖어 잔잔하게 할 겁니다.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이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파도까지 복종하는가? 예수님이 누구시겠어요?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 창조하실 때 계시던 말씀 아니십니까? 하나님의 말씀 곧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이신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무엇이 순종 안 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간이 만든 일들, 그것은 안 될 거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신앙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시면 모든 것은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밖에 없고 복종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대항해도 안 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폭군처럼 파쇼적으로 마구 명령하시지는 않습니다.
하나, 하나님이 말씀이 계신 곳에는 그 말씀대로 되어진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생명의 법 안에서 곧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모두가 반드시 구원을 받는 잔잔함, 평안을 얻는 잔잔함, 하늘의 평강 샬롬이 임하는 그 놀라운 일이 여전히 일어날 것이고 영원히 있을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우리 인생의 가장 힘든 부분에 대하여 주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그것들을 잠재워 달라고 주님께 간청하는 귀한 시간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자들이 당했던 그러한 풍랑과 같은 참 힘들고 두렵고 답답한 일이 저희에게 왜 없겠습니까? 허나 주님, 저희가 감히 주님 앞에 참 창피하기도 하고 또 염치가 없어서 구하지 못하는 일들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히려 제자들처럼 도와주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죽을 것만 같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 주님이 우리의 믿음이 적음을 말씀하시더라도 꾸짖으시는 것은 바람과 파도이라는 것, 파도라는 것을 기억하고 늘 주님께 간구하며 주님은 우리의 모든 풍랑을 잠재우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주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의 삶의 풍랑 하나가 주의 이름으로 사그라지고 내일도 또 하나가 사그라지고 주의 샬롬 안에 거하게 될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